반응이 영 시원찮은 것 같은데. 역시 이런 식의 영업은 안 된다니까. 오히려 오던 손님도 떠나고 말 거야. 뭘 그리 소딱거리고 있노? 그래서 원두는 예쁘게 갈렸나 안 갈렸나? 아, 그게 원두는 예쁘게 갈렸는데요. <laughs> 이런 실례했습니다. 최근에 새로운 카페가 늘고 있어서 저희 가게만의 임팩트 있는 영업을 구상 중이었거든요. 아, 이건 놀라게 한 사과의 표시입니다. 이치반 블렌드라고 하는 인기 커피인데 서비스로 드릴게요. 어, 고맙대. 히히. 공짜로 맛있는 커피를 얻어먹다니 운이 좋네. 갑자기 요상한 개그를 본 보람이 있다. 하하하. 지들은 사실 전직 개그맨 콤비였심도. 지는 소라타라고 하고 이쪽은 마메오카지. 내는 마지마락한다. 전직 개그맨이 운영하는 카페라니 재밌네. 네, 그래서 개그맨 시절의 유행어를 손님이 왔을 때 선보여서 다른 가게와 차별화를 꾀하려고 하는데 결과적으로 시원찮다는 거네. 그렇게 대놓고 말하시다니 사실이긴 하지만요. 혹시 모르십니까? 카페 소라마메라는 이 가게 이름과 똑같은 콤비명으로 활동했습니다. 아, 미안한데 잘 모르겠다. 알고 있었으면 아까도 받아줬을 낀데. 하긴 곰곰이 생각하니 하와이에서 커피를 마시러 온 손님한테 일본에서 잠깐 반짝한 유행어는 안 통하긴 하겠다. 그러게 다른 방법을 고민해보는 편이 좋겠어. 내도 그래 생각한다. 그나저나 여기 커피 맛있네. 마음에 든대.
おう。
전마는 뭐고? 자세히 보니 카페 소라맘의 마음에 욕하네. 혼자 뭐하는 기고? 혼자서 중얼거리면서 희한한 동작을 하네. 저게 뭐하는 기고? 아직 좀 어색한데, 아, 이만 식재료를 사러 가야겠다.
아.
전방은 대체 뭐하는 기고?
어?
어서 오이소 마지마씨. 내 왔다. 마메오카는 없네. 아, 네. 잠깐 장 보러 가서 자리를 비웠습니다. 혹시 마메오카한테 볼일 있으십니까? 아니다. 딱히 볼일은 없는데 마메오카가 이상한 짓을 하는 걸 보고 신경 쓰여가. 마메오카가 이상한 짓을 했다고요? 아니다. 내가 잘못 봤을지도 모른다. 됐으니까 커피나. 저기 마지마씨, 그 이야기 자세히 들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응? 그래, 요즘 마메오카의 상태가 이상하단 말이가. 네, 근무 태도가 해이해졌다고 할까? 왠지 들떠서 집중을 못할 때가 많습니다. 짚이는 게 있긴 한데 아직 확실한 수준은 아니라서요. 그러니까 마지막 씨가 본 걸 저한테도 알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뒷골목에 혼자 있었는데 손을 이래 움직이면서 뭘 중얼거렸대. 어떤 말 중얼거렸습니까? 제대로는 못 들었는데 어쩌고 살겠다 하고 라고 한 것 같다.
에?
살겠다? 그래, 혹시 그건 내는 앞으로 더 열심히 살겠다 뭐 그런 거 아이가? 이 가게를 번창시키겠다는 각오를 다질랐건 말이다. 아니, 오늘 미친놈이 각오를 뒷골목에서 다진단 말이고 혼자서 중얼거리면 이상한 사람이라 꼭 잡혀간다 카이. 내한테 태클이 날라. 아차, 죄송합니다. 태클 좀 걸어달라는 것 같아서 그만. 그런 의도로 말한 거 아닌데 아무튼 이거 아니고 그러면 그래, 혹시 그건 내는 니 없이는 못 살겠다 라고 말한 거 아이가?
내는 니 없이는 못 살겠다. 혼자서 예? 잘 모르겠지만 연극 연습이나 노래 연습 같은 거 아니겠나. 그런 대사나 가사는 흔하다 아이가. 아닙니다. 마메오카는 음치라 노래에는 관심이 없거든요. 그때는 들어간 적도 없어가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짚이는 거 없었습니까? 그래 말하니 자신이 없어지는데 그러면 그래 혹시 그건 혹시 니 때문에 못 살겠다 못 살겠다 라고 한 거 아이가? 니 때문에 못 살겠다. 혹시 그랬던 게가. 마메오카는 어쩌면 개그맨으로 복귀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개그맨으로 복귀한다고? 니랑 같이 말이가? 아니에, 지한테는 그런 소리 전혀 안 했습니다. 혼자서 하는지 다른 파트너를 구한 건지 그것조차 모르겠네. 예. 깜짝 소식이라 아직 말 안 했을 가능성은 없나? 저한테도 비밀로 해? 아마 그건 아닐 겁니다. 애초에 니 때문에 못 살겠다라는 건 만담 개그에서 태클 담당이 하는 대사라 예. 소라마메 시절에 태클 담당은 저였습니다. 마메오카는 엉뚱한 소리를 하는 담당이었지. 복귀한다 해도 그 포메이션이 바뀌지 않을 겁니다. 그게 담당을 정해두고 하는 거 있나. 만담 개그의 세계는 잘 모르겠다만 만약 멋대로 파트너를 바꿔서 복귀하는 거라면 예전 파트너로서 항의라도 해야 하지 않겠나. 지는 그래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예전에 마메오카에게 심한 짓을 한 적이 있어가 그런데도 지를 여기서 일하게 해줬거든요. 심한 짓이라고. 지는 예전에 솔로로 히트친 마메오카를 질투한 나머지 연예부 기자랑 한패가 돼서 마메오카를 속이고 날조 기사를 뿌렸습니다. 그 결과 마메오카는 예능 쪽에서 쫓겨나 개그맨을 은퇴했고 하와이에서 개업한 가게도 망하기 직전까지 갔지. 참말로 몹쓸 짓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마메오카는 원망에도 싼 지를 용서해주고 같이 카페에서 일하자고 권유해줬지. 생각보다 심각한 사정이었네. 지금 너희들을 봐선 상상이 안 되는데 마메오카는 심성이 착한 놈이다. 그러니 네 사정도 생각해서 손을 내밀었을 게고 그런 일들이 있어도 잘 지켜왔는데 갑자기 가게를 내팽개치고 개그맨으로 복귀하려 하구나. 그 말도 맞고 웬만하면 그래 생각하겠지만 개그맨이 되는 거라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무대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 객석에 갈채를 한 몸에 받는 그 감각은 쉽게 못 잊습니다. 한번 뜬 적이 있었던 마메오카라면 말할 것도 없지. 지금도 그 자식 마음속에는 개그맨에 대한 열망이 꿈틀거릴 거라예. 지 앞에서는 그걸 숨기고 있을 뿐이고. 저렇다. 지는 마메오카의 개그맨 생활을 망친 장본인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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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잘못을 간단히 없던 일로 할 수는 없겠지. 마메오카가 개그맨으로 돌아가고 싶다면 그 바람을 전력으로 응원하려고 합니다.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래, 네가 마메오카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잘 알겠다. 그래 되면 이 가게는 우짤 낀데.
앞일은 모르지만 만약 일본으로 복귀해 인기 개그맨이 되면 마메오카가 가게를 계속하기 힘들 겁니다. 거리상으로도 힘들 끼고. 그래서 지는 이 가게를 지킬 수 있도록 더 맛있는 커피를 제공할 수 있도록 성장해야 합니다. 이 가게는 마메오카가 필사적으로 지켜온 곳이니까 예. 꼭 소채 때문이 아니라도 여길 지키고 싶고요. 알겠다. 그러면 저번에 새로운 영입의 일환이라면서 즉석 개그를 한 것도 이것 때문이었나? 하하. 눈치채셨습니까? 다른 카페와 차별화라는 그럴듯한 구실을 가져다 댔지만 진짜 목적은 그쪽이었지. 그건 별 소득 없이 끝났지만 아무튼 제 나름대로 노력해가 가게에 활기를 불어넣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자주 커피 마시러 와주이소. 이러니 저러니 해도 경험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마메오카처럼 맛있는 커피를 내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 네 열의는 잘 알겠다. 내도 조용히 응원할게. 고맙습니다. 아, 지랑 같이 마메오카 송별 모임을 결성해가 유익한 정보를 교환하는 건 어떨까요? 별 희한한 모임도 다 있네. 그런 게 아니라도 무슨 일 있으면 알려줬구만. 하하, 잘 알겠습니다. 미안 소라타, 좀 늦었네. 아니다, 신경 쓰지 마라. 마메오카, 내 열심히 할게. 어? 그래. 히히, 잘 마셨대. 다음에 또 올게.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마지막씨. 그래, 오늘따라 기운이 넘치네. <laughs> 헤헤. 실은 요즘 영업을 마치고 혼자서 커피를 내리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원두와 지의 기술이 융합된 이치반 블렌드 S가 완성되면 마메오카도 안심하고 지한테 가게를 맡길 겁니다. 이치반 블렌드 S? 스페셜과 소라타 S입니다. 중의적인 의미를 담았지 멋지지 않습니까? 헤헤, 그래. 멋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의욕이 넘치는 건 보기 좋네. 그게 완성되면 명실상부 단골 손님인 마지마 씨에게 시음을 부탁드리려고 해. 그러니 다음에 또 와주이소. 알겠다. 내도 어느새 평가 수준이 되는갑네. 완성되길 기대할게. 오, 마메오카 왔나? 어, 오늘은 쉬는 날인데 무슨 일이고? 그렇지. 저기 소라타, 실은 긴히 할 말이 있는데 쭉 고민했었는데 좀처럼 용기가 나질 않더라고. 요즘 일할 때도 집중을 못해서 미안했어. 조만간 내 나름대로 마무리할 테니까 그때는 내 이야기를 들어줬으면 해. 그래, 알겠다. 말해줘서 고맙대. 그때까지 기다릴게, 마메오카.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거였어. 방해해서 미안해. 마지막 씨도 편안한 시간 되시길.
마침내 그날이 왔네. 그러게 말이다. 지도각오를 국쳤심더. 마메오카가 개그맨이 되면 말없이 응원해주는 게 지 역할이지. 마메오카가 안심하고 떠날 수 있도록 어서 이치만 블렌드 S를 완성해야겠습니다.
응?
응? 그때 살겠다. 마메오카 진심 모양이네. 마지막 씨 어서 오이소. 편한 곳에 앉으시라 해. 마지막 씨, 제가 만든 최고의 한 잔 시음해 주시겠습니까? 마침내 완성한 기가 이치만 블렌드 S를. 네, 이제 마메오카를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 내가 한 마셔봤구만. 그 최고의 한 잔을.
お。
소라타, 잠깐 괜찮아?
え？
어? 마침내 결심했어. 내 속마음을 너도 알아줬으면 해. 마메오카, 알겠다. 뭐든 말해봐라. 고마워. 그럼 다녀올게. 뭐? 다녀온다고? 아니 전마 어디 가노? 하, 고백하려고 하는구나. 아도카씨.
응?
우와, 성사가 되네. 진짜 니 때문에 못 살겠다란 말이 하고 싶네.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요즘 들어 일에 집중도 못하고 태클 거는 동작을 밖에서 연습하고 있다고 들어가. 뭐? 그 연습을 봤다고? 너무 부끄러운데? 마지막 씨가 또 어떻게 봤다 카더라. 그래, 어쩌고 살겠다 하면서 팔을 휘두르길래 영락없이 진짜 니 때문에 못 살겠다 같은 태클 연습인 줄 알았대. 아니요, 니 때문에 못 살겠다가 아니라 니 없이는 못 살겠다였는데. 전 긴장하면 말이 제대로 안 나와서 동작을 곁들여서 연습을 했거든요.
마도카 씨가 사투리 쓰는 남자의 고백이 엄청 로맨틱한 것 같다고 해서 그렇게 해보려고. 그라모 기니 할 말이 있다는 건 소라타한테 하려던 게 아니라. 네? 네? 마도카 씨에게 하려던 건데요. 그러면 제대로 목적을 말해야 될 거 아이가. 사람 헷갈리게 계시리. 그라저라 마도카 씨 말인데 내도 모르는 새 어디서 그런 미인을 찾은 기고 언제부터 친해진 긴데? 소라타 여태 봤던 것 중에 제일 화났네. 마도카 씨는 매칭 앱으로 알게 됐는데 전에 우리 가게에 온 적도 있더라고. 그런 줄도 모르고 만나러 갔다가 둘 다 놀랐다니까. 그런 우연도 있어가 가까워졌나 보네. 다만 데이트는 자주 했지만 고백할 용기가 나질 않아서 그것 때문에 계속 고민했어. 그래서 요즘 일에 집중을 못한 기가. 그래, 하지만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소라타랑 마지마 씨의 응원 속에서 결심을 굳히고 고백한 거야. 내는 전혀 그럴 생각은 없었는데. 먹고 착각이었나. 그 호들갑스럽게 시리. 연애 때문에 일에 집중 못하면 우짜란 말이고. 에헤, 미안해. 하지만 말이 나왔으니 나도 한마디만 할게. 응? 뭔데? 나는 개그맨으로 복귀할 생각 없고 만약 복귀해도 다른 사람이랑은 콤비를 짜지 않을 거야. 그것만큼은 소라타 너도 알아줄 줄 알았는데. 마명카, 그래, 네 말이 맞다. 고맙다. 역시 네 파트너를 맡을 수 있는 건 내밖에 없다 아이가. <laughs> 아무튼 잘 됐네. 마메오카는 예쁜 여자친구가 생겼고 소라타는 이치반 블렌드 S를 만들었으니 말이다. 결과적으로 다 잘 됐지. 이치반 블렌드 S? 그래, 네가 걱정 없이 개그맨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소라타는 맛있는 커피를 내리려고 그간 열심히 노력했대. 마지막 씨, 그리 말하면 좀 부끄럽심도. 나도 마셔봐도 돼? 내도 마실기다. 결국 시음도 못해봤다 카이. 좀에만 기다려주이소. 마지막 씨, 괜히 이상한 일에 휘말리게 해 죄송합니다. 그리고 소라타의 고민을 들어주신 것도 감사하고요. 신경 쓰지 마라. 히히. 니들은 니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사이좋은 콤비니까 앞으로도 힘내그래. 네, 앞으로도 맛있는 커피와 재미가 함께하는 가게를 목표로 열심히 노력할게요. 답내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마지막 씨도 곤란한 일이 생기면 언제든 불러주세요. 저희가 커피를 가지고 금방 달려갈 테니까요. 그래, 무슨 일이 있으면 부탁할게.
いいもの聞けました。頑張るぞ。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뭐야 저건. 마실 수 있는 거야? 이게 이치반 브랜드 S구나. 어디.
억수로 맛있네. 이 맛과 향, 적당한 산미까지 정말 최고의 맛이야. 정말 대단한데 소라타? 그래. 원두를 조달하느라 고생 꽤나 했는데 그래 말해주니 노력한 보람이 있네. 이 커트는 어떤 원두로 내렸어? 블렌드니까 몇 가지 섞은 거야? 여기 들어간 원두는 블루마운틴의 코피 루악, 그리고 하와이안 코나랑 뭐 이 정도다. 응? 블루마운틴 코피 루악? 뭐라고? 응? 전부 다 세계 최고 수준의 원두잖아. 그런 원두를 섞었으니 당연히 맛있을 수밖에. 아니 오히려 아쉬울 정도야. 원두랑 돈의 사용법이 잘못됐다고. 아니 내를 네가 웃는 얼굴로 편하게 떠날 수 있도록 그런 건데 진짜 니 때문에 못 살겠다. 오히려 화가 나서 가다가 다시 돌아오겠구만. 니 때문에 못 살겠다가 완벽한 타이밍에 꽂혔네. 아무래도 너한테 커피에 관한 걸 기초부터 다시 가르쳐야겠다. 오늘은 철야로 공부를 해야 할 줄 알아. 아니 그것 좀 지 좀 살려주이소 마지마씨. 우리 마메오카 송별 모임의 멤버 아닙니까? 뭐라고? 마메오카 송별 모임? 그거는 고마해라 마이 했다 이가. 커피와 만담.